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쑥쑥 자라날 준비됐나요? <laughs> 좋아요. 그럼 쑥쑥이에게 오늘의 주제를 물어볼까요? 쑥쑥아, 맛있는 물을 줄게. 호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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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늘의 주제는 하나님 감사해요 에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많은 것들에 대해 특별히 더 감사하는 날이에요. 그럼 힘차게 카운트다운 외치고 오늘의 주제를 아주 크게 외쳐봐요. 자, 카운트다운 시작!
Get up now.
나는 나는 멋쟁이 교회.
나는 나는 예쁜 이 교회.
나는 나는 깜찍이 교회. 우리는 소중한 교회.
나는 나는 키가 큰 교회.
나는 나는 키 작은 교회.
나는 나는 주님의 교회.
우리는 소중한 교회. 한 마음으로 하나로 하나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양해요. 예수님 너무 좋아요. 예수님 정말 멋져요. 예수님만 따라갈래요.
나는 나는 멋쟁이 교회.
나는 나는 예쁜 이 교회.
나는 나는 깜찍이 교회. 우리는 소중한 교회.
나는 나는 키가 큰 교회.
나는 나는 키 작은 교회.
나는 나는 주님의 교회.
우리는 소중한 교회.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마음을 모아 기도드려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드려요. 우리 친구들이 있는 각 가정에서 예배드릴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려요. 우리를 예배 자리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예배 드릴 적에 함께 하여 주셔서 우리의 입술과 생각과 마음을 모두 모아 하나님만 예배하기를 원해요. 성령님 함께해 주세요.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과 마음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가정에서 드려지는 예배의 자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축복의 자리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와 함께 하신, 우리를 불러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드려요 작은 손, 드려요 예쁜 맘, 사랑하는 예수님께 모두 드려요. 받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감사드려요. 나의 모든 것 드려요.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했어요. 아무 죄도 없는 예수님이 죄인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벌을 받게 되셨어요. 예수님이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가셨어요. 십자가는 아주 크고 단단해서 십자가를 지고 가는 건 아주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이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예수님의 두 손에 못을 박은 뒤 십자가를 일으켜 세웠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시자 군인들은 예수님이 입고 계셨던 옷을 서로 가져가려고 했어요.
이건 내가 가질래. 넌 이미 옷을 가져갔잖아. 이건 내가 가질 거야.
그럼 다들 갖고 싶어 하니까 누가 가질지 제비 뽑기로 정하자.
군인들은 예수님의 옷을 챙겨갔어요. 오랜 시간 동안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고통당하셨어요. 내가 목마르다. 그곳에 신포도주가 담긴 항아리가 있었어요. 군인들은 신포도주를 적신 것을 긴 막대기에 매달아 예수님의 입에 닿게 했어요. 예수님이 포도주를 맛보시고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 이루었다. 그리고 예수님은 고개를 아래로 떨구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거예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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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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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슝!
할렐루야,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아빠 엄마랑 자리에 예쁘게 앉았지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 말씀 읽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하나님 말씀 아멘. 친구를 소개할게요. 자, 친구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나요? 헉, 화를 내고 있죠. 미워, 싫어, 내 거야. 투정을 부리고 있네요. 욕심 부리는 친구지요. 우리 친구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그래요, 울고 있네요. 짜증을 부리고 있지요. 그런데 우리 친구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어, 예수님을 닮은 웃는 멋진 친구네요. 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나는, 나는 예수님 제자. 나도, 나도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요즘 집에서 엄마, 아빠, 누나, 형, 동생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나요? 심심하진 않나요? 답답해도 건강을 위해서 조금만 참아요. 자, 마음이가 있어요. 이 마음이는 아까 우리 친구들 이제 투정 부리고 욕심 부리고 또 짜증 부리는 어떤 마음이 있었어요? 네, 검은 마음이 있었어요. 이 검은 마음은 어떤 거예요? 무슨 마음일까요? 맞아요. 처음에는 작은 죄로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가 더 큰 죄로 커져요. 그래서 나중에는 어, 그 친구가, 그 미워하는 친구가 내 앞에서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어 하는 엄청난 큰 죄로 이제 커지게 돼요. 이래서 이 죄는 우리의 마음을 장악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검은 마음을 죄라고 불러요. 자, 그러면 오늘 이 죄가 어떻게 해서 우리의 마음에서 이제 크게 자라고 또 어떻게 해서 죄가 해결되는지 한번 전도사님하고 알아보도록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중요한 임무를 수행하고 계신다는 사실 우리 친구들 알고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이제 닮은 형상으로 만드셨어요. 그리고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똑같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을 이제 살도록 또한 아담과 하와가 그 임무를 수행하도록 그렇게 명령을 하셨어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거절을 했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한 사람 아브라함을 택하셨어요. 아브라함의 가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임무를 주셨지만 아브라함의 가족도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수백 년 뒤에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세상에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 우리를 위해서 오셨죠. 예수님은 완벽한 삶을 사셨어요. 자, 우리 예수님을 닮은 친구들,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닮아서 살아갈 수 있는지 배워볼까요? 자, 여기 노란 손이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무슨 손이에요? 노란 손이네요. 하늘나라예요. 하늘나라가 있어. 하늘나라는 우리의 착한 일로는 갈 수가 없어. 우리 친구들 착한 일에서 하늘나라 갈 수 있나요? 갈 수 없다고요? 맞아요. 하늘나라는 착한 일을 해서 갈 수가 없어요. 하늘나라는 착한 일을 했다고 갈 수 있는 곳이 아니고 우리 친구들처럼 예쁜 미모가 있다고 해서 갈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하늘나라는 잘생겼다고 해서 갈 수가 있는 것도 아니죠. 그것은 왜냐하면 너나 할 것 없이 죄가 있기 때문이에요. 모든 사람은 죄를 지어서 죽을 수밖에 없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지은 죄를 반드시 벌을 주셔야만 되거든요. 벌을 주셔서 그 지은 죄값을 치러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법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누구를 보내셨다고요? 맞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 죄값을 갚으시고 천국을 선물로 마련해 주셨어요. 빨간 손이 누구예요? 맞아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죠. 죽기 위해서 오신 분이 누구시라고요? 맞아요. 예수님이세요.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우리의 모든 이제 죄 때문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 천국에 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 천국에 갈 수 있나요? 없나요? 천국에 가려면 예수님을 내 구주로 믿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을 내 구주로 믿고 까만 죄가 깨끗해질 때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셔서 영원히 죽음에서 승리하셨어요. 자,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 우리 모두 모두 맡겨진 임무가 있어요. 자, 우리 바로 온 세상에 많은 사람들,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바로 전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 왜 오셨다 그랬죠? 우리 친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 그랬죠? 우리 친구들을 죽음에서 살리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값 때문에 이 땅에 오셨죠. 아까 우리 친구들 투정 부리고 욕심 부린 친구 마음이 어땠어요? 까만 마음이 있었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은 누구를 따라가기를 원하나요? 나는 계속해서 투정을 부릴 거야. 그러면 누구를 따라가는 거예요? 까만 마음을 따라가는 거예요. 미워 미워, 싫어 싫어, 이거 내 거란 말이야. 계속 투정 부리는 친구, 욕심 부리는 친구는 누구를 따라가는 거예요? 맞아요. 까만 마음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예수님을 따라갈 거야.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이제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셨으므로 나는 예수님을 믿을 거야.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거든. 그리고 나는 이제부터 하나님이 중요한 임무를 나에게 맡기셨거든. 그래서 나는 예수님을 따라갈 거야. 예수님을 믿을 거야. 그래서 나는 항상 기쁘게 생활할 거야. 그러면서 우리 친구들은 누구를 따라가야 될까요? 맞아요. 예수님을 따라가야 돼요. 예수님을 믿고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과 우리 가까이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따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시작하면 될까요? 첫 번째, 기도해야 돼요. 두 번째는 사람들을 사랑해야 돼요. 세 번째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말해줘야 돼요. 자, 첫 번째가 뭐라 그랬죠? 첫 번째, 기도해요. 두 번째, 사람들을 사랑해요. 세 번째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말해줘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기도를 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겠죠. 그러면 이 시간에는 전도사님하고 함께 기도해 볼게요. 기도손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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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준비됐지요? 두 손 짝.
기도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저를 도와주세요. 다른 사람을 도와주세요. 너무 멋져요. 자, 다시 해볼까요? 기도손, 두 손 짝. 하나님 아버지, 감사해요. 감사해요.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저를 도와주세요. 저를 도와주세요. 다른 사람을 도와주세요. 다른 사람을 도와주세요. 너무 멋져요. 잘했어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자, 이제부터 그러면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에게 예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되겠지요. 그러면 첫 번째 기도하고, 두 번째 사람들을 사랑하고, 세 번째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말해줘야 돼요. 자, 이러한 친구들이 될 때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고 가까이 하시고 복을 주세요. 우리 친구들 사랑합니다. 우리 친구들 사랑합니다. 우리 친구들 사랑합니다. 우리 친구들 축복합니다. 자, 한 주 동안도 예수님과 동행하시고요. 고난주간 일주일이에요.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다가 다음 주에 부활절날 전도사님 만나요. 샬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온 세상이 하나님이 거룩하신 줄 알고 하나님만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것을 바로잡아 주셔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다시 새롭게 해주세요. 의식주를 포함해서 매일 저희에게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세요. 저희가 지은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사람들도 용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희가 죄를 짓지 않도록 항상 하나님과 가까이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부모된 저희들이 예수님께서 몸소 보여주신 진정한 섬김의 사랑을 자녀와 가정, 이웃에게 실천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요즘처럼 우리 가족들과 긴 시간을 함께 있을 적에 이해하고 사랑하고 돕고 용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한 주 동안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주시고 생명까지 아낌없이 주신 그 사랑을 기억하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건강으로 함께 하실 줄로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